안녕하세요. 지금부터 간편 샤워기 호스 청소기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혹시 이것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샤워기 호스에 낀 물때입니다. 이 물때 속에는 수많은 세균들이 살고 있는데 그중 가장 비율이 높은 비결핵 항산균은 폐질환을 일으키는 세균으로 락스에도 죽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샤워기 호스는 화장실 청소에서 늘 제외되는 사각지대에 놓여 있습니다. 다행히 저희 엄마께서는 물때 청소를 하셨는데 하실 때마다 너무 힘들어 하셨습니다. 그래서 먼저 사람들은 어떻게 청소하는지 찾아보았더니 시판되는 전용 제품은 없었고 대부분 엄마처럼 샤워기 호스를 수전에서 분리해 칫솔로 일일이 청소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저는 이백팔십 줄이나 되는 좁고 많은 샤워기 호스 틈을 간편한 방법으로 빠른 시간 안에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는 샤워기 호스 청소기를 만들어 보고자 했습니다. 먼저 이렇게 솔을 삥 둘러보았는데 청소 시간은 줄었지만 손목을 돌려가며 청소를 해야 해서 관절에 무리가 갔습니다. 그래서 이 차 작품은 과학 동아리 시간에 배운 평기어를 이용해 만들어 보았으나 아직 여전히 손목에 무리가 갔습니다. 그래서 삼 차 작품은 기어를 베벨 기어로 바꾸어 보았으나 부피가 너무 커지게 되어 사 차 작품에서는 기어를 빼고 돌리는 색연필의 나사선과 스피너의 베어링을 이용해 작품을 만들어 보았으나 아쉽게도 작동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 차 작품은 안쪽 원통 바깥에 나선형 돌출부를 만들고 바깥쪽 원통 안쪽에 홈을 파서 위아래로 움직이면 안에 있는 청소통이 돌아가도록 만들어 보았습니다. 최종 작품은 직선 운동을 회전 운동으로 바꾸어 청소하는 오 차 작품에 힌지를 장착하여 개폐가 가능하도록 만들고 안쪽 원통을 좀 더 길게 만들었으며 바깥 원통에 굴곡을 주어 손으로 잡기 편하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렇게 통을 열고 샤워기 호스를 끼운 다음 통을 닫고 위아래로 몇 번만 움직여주면 이렇게 깨끗하게 물때가 제거됩니다. 이 발명품만 있으면 샤워기 호스를 분리하지 않고 간편한 방법으로 빠른 시간 안에 깨끗하게 물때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저의 발명품으로 인해 행복해하시는 엄마의 모습을 보고 제 마음도 참 뿌듯했습니다. 앞으로도 다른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따뜻한 발명품을 계속 만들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